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파미셀, 상승 확률은 칠십오 점 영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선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현재 주가가 단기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반면 장기 이동평균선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는 좋은 요소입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고 있어 가격 조정 가능성이 존재함을 시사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씨씨아이 지표 역시 혼재된 신호를 보여주고 있으며 지지선은 일만 사천 원, 저항선은 일만 칠천팔백오십 원과 일만 팔천 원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가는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파미셀의 최근 실적에는 약간의 불확실성이 존재하였으나 이천이십사 년부터 경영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급격한 수익성 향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특히 매출의 증가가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개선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으며 이는 재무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요소입니다. 피이알, 피비알, 알오이 및 부채 비율 등 주요 지표 역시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강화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시장 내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는 점도 파미셀에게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총평. 현재 강세장이 형성되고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도 긍정적인 회복세가 기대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을 감안해야 하며 외부 환경에 따른 변동성을 신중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거래량 증가와 긍정적인 재무적 지표들이 강화된다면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기업의 가치는 더욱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매수 신호와 함께 신중한 시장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파미셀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